사 차 산업혁명을 맞이하여 컴퓨터 기술을 가진 인재는 안정적인 일자리, 높은 연봉을 보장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이 컴퓨터 전공을 희망하는데요. 오늘은 취업에 강한 영국 코벤트리 대학교 컴퓨터 전공에 대해 소개할게요. 많은 학생이 영국 유학을 선호하는 이유는 저렴한 학비, 삼 년제이기 때문입니다. 영국 대학의 학비는 미국과 비교하면 상당히 저렴합니다. 미국은 사 년제이지만 영국은 삼 년제라 졸업이 더 빠릅니다. 물론 한국 사 년제 대학과 동일한 학사학위를 취득하게 됩니다. 대학교를 다니면서 비자를 지원받아 영국에서 유급 인턴십을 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영국 코벤트리대는 모든 유학생에게 인턴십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기회를 통해 취업 경쟁력은 물론이고 학비나 생활비를 스스로 충당할 수 있어요. 영국 코벤트리대는 유학생의 취업 및 직무 역량을 위해 특화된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어요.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코벤트리 대학교는 영국 코벤트리에 위치한 국립대학교입니다. 학생 수는 삼만 구천여 명, 영국에서 가장 규모가 큰 대학 중 하나입니다. 연고대와 비교해도 학생 수가 두 배나 많은 메가대학입니다. 도시 중심지까지 도보로 이동 가능해 교통비가 들지 않아 경제적인 도시랍니다. 세계에서 학업하기 좋은 사십 대 도시에 선정되어 유학생의 선호도가 높은 학생의 도시죠. 사실 코벤트리는 자동차 산업의 도시로 유명합니다. 재규어 랜드로버 본사와 다양한 벤처기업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티에이치이 큐에스 세계대학 순위에서 세계 상위 삼 퍼센트의 명문대학으로 꼽혔어요. 또 학부 강의 수준, 취업률 평가 최고 등급인 금메달 수상, 유학생 만족도 일 위를 차지했어요. 엄청나죠? 캠퍼스 전경을 볼까요? 코벤트리대는 현대적인 대학 캠퍼스로 유명합니다. 구글 사옥 같은 느낌으로 건물들이 참 멋져요. 컴퓨터 전공을 비롯하여 스포츠 경영, 미디어 학부, 자동차 디자인학과, 기계공학과 등 다양한 전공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세부 전공은 이렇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해요. 코벤트리대에는 컴퓨터 과학과, 클라우드 컴퓨터학과, 컴퓨터 인공지능학과, 컴퓨터 시스템공학과, 해킹 사이버 보안학과, 소프트웨어공학과, 정보기술 경영학과, 미디어 웹기술학과, 게임 테크놀로지학과 등 다양한 학과가 있어요. 프로그래밍 및 알고리즘, 소프트웨어 디자인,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인공지능 소개, 빅데이터 프로그래밍 프로젝트 등 아이티 관련된 수업을 듣습니다. 졸업 후에는 앱 개발자, 시스템 관리자, 정보기술 전문가, 에이아이 프로그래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일할 수 있어요. 컴퓨터 전공 학생들은 학과 내 컴퓨터 동아리에서 해커톤, 로봇 프로그래밍 챌린지 등의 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씨오아이엘 프로젝트를 통해 다른 국가의 학생들과 협력한 컴퓨터 프로젝트를 기획할 수 있는 활동과 필드 트립을 통해 견학의 기회도 가지게 됩니다. 역시 학생 지원이 뛰어난 대학답네요. 여러분은 사이보그 케빈 워릭을 아시나요? 케빈 워릭은 컴퓨터 칩을 자기 팔에 이식한 로봇 과학자인데요. 그의 아내는 인공지능 칩을 이식해 세계 최초의 사이보그 부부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현재 케빈 워릭은 코벤트리대 컴퓨터학부 학장으로 재직 중입니다. 케빈 워릭이 교수로 부임한 이후에 코벤트리대의 인공지능학과도 신설되었어요. 앞으로 코벤트리대에서 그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곳은 최근에 지어진 코벤트리대 베아트리체 실링 건물인데요. 이곳에서 컴퓨터 전공 학생들은 수업을 듣습니다. 시스코 연구실, 가상연구실, 시그마 센터 등의 연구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디지틀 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는 영국 코벤트리 대학 유일하게 공식 협약을 체결한 교육기관입니다. 그래서 수능 내신을 반영하지 않고 학생을 면담 백 퍼센트로 선발하여 의지, 태도, 성실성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코벤트리대 진학을 위해서 국내에서 영국 파운데이션 과정을 성공적으로 이수하면 코벤트리 대학교로 진학이 보장되며 대학에서 제공하는 장학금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국 코벤트리 대학교의 컴퓨터 전공을 알아봤는데요. 이 외에도 디지털 조선일보 국제교육센터를 통해 진학 가능한 영국 대학교와 학비, 장학금, 인턴십, 선배들의 사례는 전화 문의 혹은 방문 상담을 통해 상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